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12월 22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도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분명히 듣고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2장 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2장입니다. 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며 빼앗고 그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 집과 사람과 그 산업을 강탈하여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느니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오늘부터는 미가서에 있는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미가서 2장, 이 전체적인 배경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유다 왕국의 거의 한 말기쯤에 해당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 때에 활동했던 이 미가 선지자는 바로 이 미가였는데, 그때의 이스라엘의 이 배경은 그래도 겉으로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안정적이고 그래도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었던 곳이었죠. 그런데 겉과 다르게 속은 상당히 내부적으로 음흉했고 심각하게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빈부격차는 심해졌고 부유층은 더 부유해졌습니다. 가난한 자는 토지와 집을 빼앗기기 시작했고 재판은 돈과 권력에 의해 왜곡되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이익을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우상이 아니라 왜곡된 신앙과 구조화된 그들의 탐욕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것이죠. 여러분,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이 멸망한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를 우리들이 우상 숭배로 꼽잖아요. 그런데 우상 숭배보다 더 위험한 것, 바로 그들의 왜곡된 신앙 생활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지키지 않고 자신들의 탐욕과 탐심으로 물들어가기 시작했던 시대가 바로 지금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도울 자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도울 자에게 엎드리든 비비든 뭘 하든 해서 어떻게든 도움을 얻으려고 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도움을 얻고 좀 괜찮아지고 나면 그 사람의 태도가 바뀝니다. 눈빛이 변하고 입을 닦기 시작하고 상대와의 관계를 때로는 등한시하기도 하죠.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어쩌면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이랑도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언제 죄를 행할까요? 바로 낮에 죄를 짓기보다는 밤에 죄를 더 많이 낮에 죄를 짓고 밤에 그 죄를 준비합니다. 오늘 성경도 이렇게 얘기하죠. 1절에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대부분 밤에 계획해서 낮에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합법적으로 불법을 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몰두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 미가서 2장이 바로 그 지점을 아주 정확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죠. 이 본문은 바로 사람이 계획하고 있는 죄, 사람은 어떠한 죄를 계획하는가. 반면 하나님은 그러면 그들이 죄를 계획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 바로 하나님은 회복의 때를 계획하고 계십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은 죄 짓는 것을 계획할 때에 하나님은 회복시킬 것을 계획하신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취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방안 대책은 바로 구상됩니다. 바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결단을 내리셨던 것이었죠. 그것이 바로 창세기 3장 14절에 나오는 15절에 나오는 원시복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미가는 어떻게 이 침상에서의 죄악을 밝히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아까 읽었던 1절과 2절인데 특별히 1절에 그들은 침상에서 악을 꾀하고 밝을 때 그것을 실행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죄의 성향, 성격입니다. 이 죄는 충동적인 죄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집중해야 될 겁니다. 그들은 충동적으로 그냥 죄 짓고 싶어 그래서 진 게 아니라 생각하고 계획하고 계산한 준비된 죄악이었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밤에 계획하고 아침에 실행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힘과 권력을 사용해서 서민들의 집과 밭을, 백성들의 집과 밭을 빼앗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집과 땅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죠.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알아봤지만 각 기업에, 각 가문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배하시고 나누어 주셨습니다. 곧 하나님의 언약적 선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선물해 주신 것을 자신들이 갖고 있는 권력으로 빼앗는다. 여러분, 엄청난 죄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이 정도는 내 힘에서 이 정도는 좀 내가 취할 수 있는 것 아닌가? 법적으로 이 정도면 문제 없는 것 아닌가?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문제가 다른 거죠. 그거 누가 줬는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빼앗는다. 여러분, 이것은 엄청난 죄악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다른 사람의 삶을 무너뜨리지는 않고 있는가를 우리는 늘 생각해보고 행동하고 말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죄악을 범할 때에 가만히 계셨습니까? 아닙니다. 3절과 5절에 보니까 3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게 하니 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뭐라고요? 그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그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한다. 여러분, 사람이 악을 계획하자 하나님도 계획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재앙을 계획하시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계획인데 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감정적 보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공의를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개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혼나잖아요. 혼나는 이유가 뭐예요? 돌이키기 위함인 거예요. 혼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잘못했으니까 혼나는 거고, 혼난 것에 대한 결과는 감정이 남는 게 아니고 저 사람 나 미워하나 봐, 엄마 아빠가 나 싫어하나 봐, 이게 아니고 회복을 전제로 두고 있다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저주를 계획하셨다고 했는데 그럼 하나님은 민족 멸살 정책을 외치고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회복을 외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은 그들이 의지하던 인정, 그들을 붙들어주던 어떤 기업, 이 모든 것들을 다 거두시기로 결정합니다. 왜 그럽니까? 그들이 불의 위에서 군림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고 회복시키고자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은 바로 저주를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나가다가 거기에서 미끄러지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위치에서 평안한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좀 괜찮게 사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 회개 없이 유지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안정이 아니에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우리만 반응하고 느낄 수 있는 바로 불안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보지 못하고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그대로 두면 더 큰 멸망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준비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이 악으로, 악으로, 악으로 계속해서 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마음 아프고 힘드시지만 물로 쓸어버리기를 결단을 내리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아프고 쓰라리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아프고 쓰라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회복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서 애가에 보면 3장 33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어렵게 하시는 것은 본심이 아니시다. 그들에게 회복을 주기 위함이다 말입니다.
여러분, 이어서 6절에서 7절은 결국 이렇게 얘기해요. 불편한 말씀을 거부하는 신앙에 대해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2장 6절에서 7절 보면 이렇게 이어갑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다른 말로 하면 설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싫다는 뜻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듣기 싫은 말씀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엄청난 악한 태도인 것이죠. 듣긴 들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원하는 말만 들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회개하지는 않을 거예요. 주일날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던, 어저께 함께 나누었었죠. 사랑이 있으면 변화되지 않는다. 그렇다고 기준, 진리를만 제시하면 그 사람하고 만날 수가 없다. 교회 안에서는 사랑과 진리가 공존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듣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쓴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이것은 고칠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그렇게 좋게만 들려오진 않죠. 왜냐하면 말씀은 곧 우리의 상태를 진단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치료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단 이후에는 치료죠. 감기 걸리셨네요. 아, 위에 염증이 생기셨네요. 진단 나오면 바로 치료에 의한 약이 주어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말씀이 불편할 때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아, 이 말씀이 틀린 건가? 맞는 건가? 내가 지금 뭔가 잘못된 자리에 있는 건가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생각이 아니라 지금 나 괴롭게 하지 마. 지금 나 어렵게 하지 마. 나 지금 괜찮은데 왜 자꾸 나 힘들게 하려고 그래. 여러분, 바로 그러한 생각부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밀어내고 있는 태도인 것입니다. 이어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8절과 11절에 보니까 약자들을 계속해서 밀어냅니다. 왜요? 자신들의 입지를 지켜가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8절에 보니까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겼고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하나님은 그들을 여전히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게 살아가고 있어요. 이것도 어저께 말씀과 연결이 되죠. 에베소서 4장 말씀에 있었던 것처럼 고린도서 5장 11절 말씀에 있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할 이 덕목에 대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이 당시에도 사람들에게 동일한 겁니다. 너희들이 내 백성이라고 하면서 왜 이렇게 부끄럽게 살아가냐?
왜 과부의 것과 아이들을 집에서 내쫓고 평안을 빼앗냐? 이것은 단순한 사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적 파괴라고 그들에게 아주 세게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자신들의 위치와 권력에서 자꾸 그것을 빼앗고 있다. 사람에게는 소유욕이 있고 하나님은 그 사람의 소유 욕구를 아시기 때문에 소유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내가 경작하고 지켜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땅을 허락하신 건 이 땅을 경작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땅으로 너희들이 만들어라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근데 나의 권력과 나의 힘과 나의 욕심 때문에 땅을 더럽히니까 어떻게 해요? 땅에 엉겅퀴와 가시가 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이 사회에 우리를 살게 하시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밝히 보여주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요즘에는 신앙인들이 더 악한 일에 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참된 선지자를 거부했죠. 술 먹고 거짓 평안을 외치고, 여러분 그런 선지자들도 그들의 게임에 넘어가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말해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죄는 말하지 않고 계속 그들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 나한테 물질만 잘 갖다 줘, 그럼 나는 좋은 말 해줄게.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곳, 내 생각이 기준이 되는 곳이 아니라 말씀이 기준이 되는 곳. 교회는 언제 무너지기 시작합니까? 하나님이 보호하라고 했던 그 언약적 계획이 무너질 때. 누구예요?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 이 세 사람을 무너뜨릴 때 교회는 교회로서, 국가는 국가로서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럽니까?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보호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진실한 말씀이 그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불편하게 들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적 말씀이 불편하게 들려진다. 이건 자신들이 어떠한 상태였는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즉 어떤 은혜를 받았던 자들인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야말로 고아였어요. 과부였어요. 정말 나그네 아니었습니까? 그들은 국가를 잃어버리고 영토를 잃어버리고 나그네처럼 살아갔던 자들 아니에요. 괜히 나그네, 과부, 고아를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괜히 그들에게 이 광야 40년을 보내게 하신 게 아니에요. 너희들 기억하지? 너희들 40년 동안 힘들었지? 국가 없이 땅 없이 힘들었지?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과 세우는 이 언약 안에 이 세 사람을 항상 기억하게 할게. 과부와 나그네와 고아를 절대로 잊지 말아라.
여러분, 경험한 자들은 그거 충분히 이해하고 아 맞아, 우리가 그랬어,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잊혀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니까 그래도 하나님 부어주셔서 조금 먹고 살게 된 그들이 이제는 우쭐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죄를 합리화하는 면허증 같은 게 아닙니다. 은혜는 우리를 거룩하게 이끄는 능력인 거예요. 그거 있다 그래서 내가 뭐 잘 나가는 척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하면 언제든지 아닌 태도로서 우리들이 태도를 갖춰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너희들을 저주할 계획을 갖고 있지만 이것은 너희들을 멸망시킬 이유가 아니라 너희들을 회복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말씀하시나 보십시오. 12절부터 보십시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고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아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 보세요. 이렇게 그들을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은 그들을 저주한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의 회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후에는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를 모을 거다. 내가 반드시 야곱 너를 모을 거야. 그리고 왕이 앞서가게 할 거고 여호와께서는 그들 앞에 계실 거야. 하나님은 흩으시는 분이시면서 동시에 다시 하나님의 회복으로 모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회복은 백성의 반성으로 시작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앞서가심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흩어져서 죄악을 짓고 있는 우리에게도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에게 반드시 기회를 줬어. 다시 돌이켜 회복할 수 있을 거야. 오늘도 나와 함께 걸어가자. 혹 여러분들이 있는 상황, 여러분들이 있는 처소, 어느 곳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돌이키십시오. 돌이키십시오. 죄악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돌이키시고 지금 현재 나의 상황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철저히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가 회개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의 나의 상황, 지금의 나의 형편, 이거 다 주님이 허락한 것인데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고 때로는 듣긴 들어도 내가 원하는 것만 골라서 듣는 아주 악한 습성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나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듣고 회개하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에 주의 영광 나타내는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